Pineapple juice? Yeah. Pineapple juice. No ice. Yeah. Thank you. B? Thank you. 비가 오늘 이쁘게 입고 왔네요. 예, 여기가 제 단골 카페죠. 항상 파인애플 주스. 제가 여자가 계산하러 올 때는 예, 이거를 꺼내서 한 장을 예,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예, 남자가 계산하러 오면은 지갑에서 잔돈을 꺼내서 줍니다. 예, 그런데 고백하자면은 예, 왜 한꺼번에 6천만 동을 환전했었나? 뽑히기만 했으면은 한 1억 동 정도 환전을 하려고 했었어요. 사실 gambler들은 예, 원한 거는 아닌데 예, 천기를 읽을 수가 있어요. 제가 천기를 읽으니까 야, 돼가는 꼴이 없다. 달러가 폭등할 거다. 그게 나오더라고. 예, 그래가지고 예, 6천만 동을 한꺼번에 환전한 겁니다. 다 천기를 읽어서 그래요. 천기를 보니까 한국은 예, 이렇게 하락하고 베트남은 이렇게 올라온다고. 그래가지고 예, 10년이면 만납니다. 10년. 10년이면 만나, 10년. 예, 2025년도에는 베트남이 예, 한국을 따라잡는다. 그런데 한국이 IMF 가가지고 이게 훨씬 단축될 수도 있어. 예, 최소한 GDP는 그렇습니다. GNP는 뭐 확실하지 않은데 예, GDP는 예, 10년 안에 따라잡힌다. 베트남한테. 앞으로 예, 꼬라박는 일밖에 없어. 왜 그러냐. 예. 한국은 솔직히 예, 두 가지 빨이 있었거든. 미국발, 기업발. 이렇게 두 가지였는데 예, 미국하고 이제 동맹도 거의 아니잖아. 미국하고 안 친하잖아. 미국발이 없어졌어. 거기다가 노동력 기업 활동 여건은 계속 안 좋아지잖아. 그러니까 한국이 좋은 두 가지, 한국이 이제까지 성장했던 두 가지 동력이 다 사라져버린 거지. 거기다가 중국한테 기술력에서 모든 면에서 예, 다 따라잡혔고. 근데 수출하는 나라에서 <laughs> 수출하기가 힘들어졌으니 예, 그냥 꼬라박는 거밖에 없는 거지.
베트남은 이렇게 올라가는 나라, 한국은 꼬라박는 나라. 네. <laughs> 제가 베트남에서 이 짓을 하는 것도 예, 다 천기를 읽었기 때문이에요. 지금 아니면은 예, 기회가 없을 것 같거든요. 10년 후에는 베트남 남자들이 한국 여자 만나러 예, 한국에 온다고. 지금이나 예, 제가 이러고 있지. <laughs> 금방 따라잡혀요. 천기를 읽는다는 건 슬픈 거야. 그러면은 너 6천만 동 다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거냐. 예. 항상 여러분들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저는 gambler입니다. 카지노가 없어지지 않는 한, 예, 땔감 마를 일은 없다. 200달러만 있으면은, 예, 먹고 사는데 몇 년이 있어도 예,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왜 200달러냐면은 제가 저번에 시드가 100달러였거든요. 그런데 제가 보름을 카지노에 다녔어요. 그리고 예, 400달러 따더라고. 근데 400달러면 얼마냐? 1000만 동이야. 근데 1000만 동 가지고 못 살거든. 그래서 예, 200달러로 바꿨습니다. 시드를 up 시킨 거죠. 하루에 100달러씩은 따야겠어. 전에는 한 4, 50달러만 따도 만족하고 했는데 이제는 100달러다. 여러분들에겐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 여러분들은 제가 맨날 카지노만 다니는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이제 여자 내려놨거든. 여자 내려놨어. 그래서 예. 두 번째 옵션은 뭐냐? 예. 여러분들이 제가 카지노 영상만 맨날 올리면은 재미없을 거 아니야, 그죠? 서비스 차원에서 매일 출장 마사지를 부르는 거야. 출장 마사지가 보통 35만 동입니다. 35만 동. 60분. 출장 마사지를 불러가지고 방 안에서 촬영하는 거에 대해서 예, 협조한 여자들만 불러가지고 그렇게 해서 왕중왕을 뽑는 거예요. 누가 마사지를 진짜로 잘하나. <laughs> 사실은 마사지 한 달 해봤자 예, 1000만 동이에요. 여러분들은 1000만 동이 우습게 보이지만은 예, 매일 마사지 받을 수 있다고. 그것도 출장으로. 그렇게 해서 잘하는 친구 있으면은 아예 고정으로 해서 매일 출장 마사지를 와라. 근데 너 여기서 1시간 마사지하고 1시간은 나랑 대화하고 가라. 예, 친구 해줘라. 예, 그렇습니다. 예, 친구를 돈으로 사는 거죠. 외로운데 어떡해. 친구를 하려고 했었어요. 예.
하루에 50만 동씩 주고 여기 와서 섹스 없이 그냥 나랑 대화만 해라. 예. 대화만 하고 그냥 뭐 약간 이 스킨십도 있을 수 있는 거고, 예. 섹스는 없다. 예, 해라. 하루에 4시간씩. 그리고 나 잘 때까지 등 좀 긁어라. 예. 이렇게 해서 예, 일당 50만 동 4시간. 예. 그 친구를 구매하는 거죠. 왜 그렇게 추한 짓을 하려고 하냐. 예. 나이 먹으면 좀 추해도 괜찮아. 나이 먹으면 다 그러고 사는 거야. 어? <laughs> 제가 이미 그 몇 명을 섭외해 놨어요. 이제 한 명 한 명 불러가지고 예, 마사지를 해서 왕중왕을 뽑겠습니다.
역시 아줌마가 좋아, 아줌마가. 아줌마가 힘이 세요. 와, 씨.
괜찮아요?
예, 좋아. 아주 좋아요.
Rất tốt. Rất, rất tốt.
됐다. 어, 어. 악소리 나는 마사지를 오랜만에 받아보네. 아, 야, 제대로다. 으아, 씨. 아, 이 언니가 힘이 세네요. 세상에. 어, 어, 와, 씨. 어, 어, 어. 어.